제십삼 장 방화와 실화의 죄. 제백육십사 조 현주건조물 등에의 방화 불을 놓아 사람이 주거로 사용하거나 사람이 현존하는 건조물, 기차, 전차, 자동차, 선박, 항공기 또는 광갱을 소외한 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일 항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사형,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육십오 조 공용건조물 등에의 방화 불을 놓아 공용 또는 공익에 공하는 건조물, 기차, 전차, 자동차, 선박, 항공기 또는 광갱을 소외한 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육십육 조 일반 건조물 등에의 방화 불을 놓아 전이 조에 기재한 이외의 건조물, 기차, 전차, 자동차, 선박, 항공기 또는 광갱을 소외한 자는 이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자기 소유에 속하는 제일 항의 물건을 소외하여 공공의 위험을 발생하게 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육십칠 조 일반 물건의 방화 불을 놓아 전삼 조에 기재한 이외의 물건을 소외하여 공공의 위험을 발생하게 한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일 항의 물건이 자기의 소유에 속한 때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육십팔 조 연소 제백육십육 조 제이 항 또는 전조 제이 항의 죄를 범하여 제백육십사 조, 제백육십오 조 또는 제백육십육 조 제일 항에 기재한 물건에 연소한 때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전조 제이 항의 죄를 범하여 전조 제일 항에 기재한 물건에 연소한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육십구 조 진화방해 화재에 있어서 진화용의 시설 또는 물건을 은닉 또는 손괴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진화를 방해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칠십 조 실화 과실로 인하여 제백육십사 조 또는 제백육십오 조에 기재한 물건 또는 타인의 소유에 속하는 제백육십육 조에 기재한 물건을 소외한 자는 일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과실로 인하여 자기의 소유에 속하는 제백육십육 조 또는 제백육십칠 조에 기재한 물건을 소외하여 공공의 위험을 발생하게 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. 제백칠십일 조 업무상 실화, 중실화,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제백칠십 조의 죄를 범한 자는 삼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칠십이 조 폭발성 물건 파열, 보일러, 고압가스 기타 폭발성 있는 물건을 파열시켜 사람의 생명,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하여 위험을 발생시킨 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제일 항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칠십이 조 이 가스전기 등 방류, 가스, 전기, 증기 또는 방사선이나 방사성 물질을 방출, 유출 또는 살포시켜 사람의 생명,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하여 위험을 발생시킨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일 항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칠십삼 조 가스전기 등 공급방해, 가스, 전기 또는 증기의 공작물을 손괴 또는 제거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가스, 전기 또는 증기의 공급이나 사용을 방해하여 공공의 위험을 발생하게 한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
공공용의 가스, 전기 또는 증기의 공작물을 손괴 또는 제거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가스, 전기 또는 증기의 공급이나 사용을 방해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. 제일 항 또는 제이 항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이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칠십삼 조 이 과실 폭발성 물건 파열 등 과실로 제백칠십이 조 제일 항, 제백칠십이 조 이 제일 항, 제백칠십삼 조 제일 항과 제이 항의 죄를 범한 자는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제일 항의 죄를 범한 자는 칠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칠십사 조 미수범, 제백육십사 조 제일 항, 제백육십오 조, 제백육십육 조 제일 항, 제백칠십이 조 제일 항, 제백칠십이 조 이 제일 항, 제백칠십삼 조 제일 항과 제이 항의 미수범은 처벌한다. 제백칠십오 조의 B, 음모, 제백육십사 조 제일 항, 제백육십오 조, 제백육십육 조 제일 항, 제백칠십이 조 제일 항, 제백칠십이 조 이 제일 항, 제백칠십삼 조 제일 항과 제이 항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단 그 목적한 죄의 실행에 이르기 전에 자수한 때에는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한다. 제백칠십육 조 타인의 권리 대상이 된 자기의 물건, 자기의 소유에 속하는 물건이라도 압류, 기타 강제처분을 받거나 타인의 권리 또는 보험의 목적물이 된 때에는 본장의 규정의 적용에 있어서 타인의 물건으로 간주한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